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오일파이터 하나보노입니다. 제가 얼굴도 오일파이터지만 두피도 오일파이터예요. 기름이 마치 머리에서부터 흘러내려서 가슴까지 내려온 느낌입니다. 제가 또 지성 두피인데 사실은 지루성 두피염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병원도 다녀보고 두피 클리닉도 다녀보고 정말 두피에 공을 많이 들였어요. 근데 지루성 두피가 진짜 안 좋은 게 특히 컨디션이나 면역력 조금 떨어지면은 정말 막 두피에 심하면 진물도 나고 각질 일어나고 간지럼 진짜 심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샴푸는 정말 꼼꼼하게 고르는 편입니다. 샴푸 고르면서 제가 실패도 진짜 많이 해봤어요. 실제로 저한테 댓글이나 디엠으로 언니 두피 케어 어떻게 하세요? 이런 질문 되게 많이 받아봤는데요. 오늘은 진짜 역대급으로 머리를 한 네 번 감았는데 간지러움, 그리고 두피, 각질, 노폐물 싹 사라진 썰에 대해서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간지러운 두피 제대로 케어하는 법 오늘 보여드릴게요. 짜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이 바로 요 샴푸예요. 메디올 알씨피 Anti Hair Loss Purifying 샴푸. 얘가 지성 두피 전용인데요. 기존 두피 청정 샴푸도 있습니다. 요게 제품 출시 칠 개월 만에 약 백억 원 이상의 판매고를 올렸다고 하네요. 이번에 지성 두피에 대한 의견들을 적극적으로 반영을 해서 새롭게 출시된 제품입니다. 지성 두피에 더욱더 특화된 제품이라 할 수 있어요. 두피까지 오일파이터인 제가 정말 관심 보일 만한 제품이죠. 요 메디올 샴푸가 공식몰에 후기가 약 삼만 개 이상이 되더라고요. 와우! 그 이유가 바로 요 백 밀리리터, 요 백 밀리리터 테스터 보이시나요? 샴푸를 이렇게 대용량으로 구매를 하면 두피에 맞지 않았을 때 처분하기가 여간 힘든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메디올에서는 요 백 밀리리터 샴푸 테스터를 증정합니다. 일단 써보고 결정하라는 거죠. 그런데 머리를 한 열 번 정도 감을 양을 미리 제공하기 때문에 나한테 맞는지 테스트를 해보고 결정할 수가 있어요. 이 제품 사용해보고 맞으면 바로 구매 각이죠. 근데 반품률이 무려 일 점 영사 퍼센트에 이른다고 해요. 반품률이 매우 적습니다. 무려 열세 가지의 임상 완료. 샴푸 자체도 팔백 밀리리터여서 대용량이죠. 근데 진짜 오래 쓰기도 하지만 얘가 적은 양으로도 거품이 진짜 잘 납니다. 거품이 되게 쫀득쫀득한 느낌?
그래서 머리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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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줄 때마다 거품이 완전 풍성하게 나요. 그렇기 때문에 요 팔백 밀리리터의 양인데도 샴푸를 더욱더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미용실 가면은 거품 진짜 완전 풍성하게 해가지고 감겨주시잖아요. 그 느낌이 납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두피 케어 팁 갑니다. 머리카락을 먼저 물에 적셔주세요. 약간 미지근한 물을 사용을 해서 머리카락을 충분히 두피부터 모발까지 적셔주는데요. 너무 뜨거운 물을 사용을 하면은 두피 모공이 확 열리고 또 두피가 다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지근한 물을 사용을 해주세요. 물이 충분히 묻지 않은 상태에서 샴푸를 도포하는 것은 금지입니다. 제가 왜 이 제품을 요즘 두피 케어 할 때 집중적으로 사용해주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두피 케어 할 때는 이렇게 자기에게 맞는 두피 전용 샴푸가 필요한데요. 저는 양을 짤 때 한 오백 원 정도보다 조금 더 많이 짭니다. 근데도 거품이 굉장히 많이 나요. 제가 또 머리도 길고 숱도 많아가지고 원래 다른 샴푸 쓸 때는 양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근데 얘는 한 오백 원 동전보다 조금 더 많이? 요 정도만 해도 충분하더라고요. 가장 중요한 삼 분 케어. 약 삼 분 정도 샴푸를 두피에 골고루 묻힌 뒤 마사지를 해주는데요. 손을 살짝 이렇게 <laughs> 멱살 잡듯이? 네, 이렇게 살짝 움켜줘서 이 손 톱이 아니라 여기 지문을 사용을 해가지고 아주 시원하게 문질러줍니다. 마사지를 해준 뒤 샴푸가 묻은 상태에서 살짝 방치를 해줘요. 이 시간이 약 삼 분 정도입니다. 좀 저 같은 지성 두피는 이 과정을 해줘야지 머리에 노폐물이 확실히 덜 껴요. 그리고 샴푸가 지성 두피 전용이어서 그런지 두피를 깨끗하게 스케일링 해주는 느낌이 아주 개운하게 느껴져요. 다시 미지근한 물을 사용을 해서 머리를 이제 헹궈주는데요. 또 마무리는 차가운 물로 해주는 게 좀 더 도움이 되는데요. 또 트리트먼트는 이 두피에 닿는 게 아니라 모발에만 닿게 해주시는 겁니다. 제가 정말 신기했던 게 메디올 트리트먼트도 되게 소량 정도 사용해서 모발에 발랐는데 머리가 확실히 매끄럽더라고요. 여러분이 보셨다시피 제 두피가 진짜 많이 깨끗해지고 이 모발도 정말 개털이었는데 진짜 많이 차분해진 게 보이실 거예요. 제가 또 추가적으로 드리고 싶은 꿀팁은 저희 같은 지성 두피들은 베개 커버를 자주 갈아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베개 커버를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세탁을 하는데요. 그게 번거로울 경우에는 꼭 이제 수건을 덮어두고 사용을 합니다. 전 두피에 열도 많고요. 각질도 많고요. 비듬도 많습니다. 그래서 두피 케어도 받으러 다녀본 사람이에요. 근데 매번 케어를 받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집에서 하는 케어가 가장 일 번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두피 전용 샴푸 그리고 좋은 습관이 가장 중요합니다. 메디올 샴푸로 감고 나면은 두피가 건조한 느낌이 아니라 오히려 굉장히 촉촉한 느낌이 들어요. 두피 표면이 되게 유수분 밸런스가 딱 맞아 떨어진 느낌? 실제로 제가 탈색을 많이 해서 트리트먼트도 하고 그 위에다가 또 모발 전용 에센스를 발라줘야 되는데 그런 거 안 했는데도 머릿결도 굉장히 좋아 보이더라고요. 또 두피 전용 샴푸 정말 많이 사용해봤거든요. 근데 제 두피랑 가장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얼굴에는 맞는 타입 제품 쓰시면서 두피, 샴푸는 아무거나 쓰셨나요? 여러분, 샴푸도 두피에 맞는 제품으로 당장 바꾸셔야 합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이 메디올 샴푸 있잖아요. 이 샴푸가 코스맥스 두피 연구소에서 개발한 제품인데 무려 이십육 년간 두피 건강을 연구한 회사입니다. 그리고 칠백 개에 달하는 특허도 있어요. 그래서 더욱 믿음이 갔는데요. 저는 이 제품 재구매 의사 이백 퍼센트 있고요. 저처럼 두피 간지러움, 비듬으로 고민하시는 분이 있다면은 저는 아무따 얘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요게 또 감고 나면은 굉장히 상큼하고 개운하거든요. 그래서 정수리 냄새 있죠? 요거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또 사춘기 자녀들을 위해서 요 제품 구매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요 메디올 지성두피 요 샴푸 와디즈에서 최초 출시합니다. 정가 대비 저렴한 구성, 테스터 무료 제공, 두 개 이상 구매 시 트리트먼트 증정, 다양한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와디즈 펀딩하면은 꼭 구경하러 가보세요, 여러분. 저도 펀딩하면은 몇 통 더 쟁여놓을 생각이에요. 네, 오늘은 기름 가득한 두피를 아주 청량하게 바꾸는 비법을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영상도 즐겁고 유익하셨다면 좋댓구알 잊지 마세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